2024년 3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늘 마지막 날, 마지막 주일이 되었네요. 세월이 정말 살같이 빠르다는 말을 이 실감이 됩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때마다 일마다 주관하시고 무탈하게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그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여기까지 믿음을 지키시고 달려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잘 달려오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독일 속담에 보면 끝이 좋아야 모든 게 좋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도 중요하고 과정도 중요한데 끝마무리를 잘 해야 좋다는 그런 말이죠. 아무리 출발이 좋고 업적이 많아도 끝이 좋지 않으면 잘 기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무엇이든지 이 끝내기를 잘 해야 됩니다. 스포츠도 그렇고 어떤 물건을 만들 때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공부도 끝을 잘 맺어야 되고 대인관계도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만남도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 신앙생활도 끝이 좋아야 합니다. 과정이 아무렇거나 그런 것은 아니지만 여하튼 우리는 마지막을 잘 마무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직장생활에서 아무리 열심히 하고 공헌을 많이 했어도 끝마무리가 안 좋으면 나쁜 사람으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헌신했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이 안 좋으면은 아무리 변명하고 자기 정당성을 입증해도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 해를 지내오면서 한 세 가지 질문을 좀 스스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그동안 나는 어떻게 걸어왔는가? 나는 지금 제대로 길을 가고 있는가? 나는 앞으로 남은 길을 어떻게 걸어갈 것인가? 새해를 맞이해서 남은 인생 내가 이렇게 가면 맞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더 좋은 길로 가야 될 것인지 한번 고민해 하시고 또 이렇게 해서 새해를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을 이제 향해 가기 전에 밀레도라는 곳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지나온 자신의 선교 사역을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내가 선교를 하고 어떻게 내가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사역의 열매를 맺었는가를 이제 전하고, 그리고 이 선교의 결산뿐이 아니라 인생의 결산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바울이 섬겼는가, 우리 한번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새해 다짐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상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겸손을 최고의 덕목으로 삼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도 겸손이 없으면 나중에 후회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일을 하고 헌신을 하고 구제를 하고도 욕을 먹을 때가 있습니다. 손가락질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겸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역의 열매가 많이 없는 것 중에 하나도요, 겸손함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열매가 잘 맺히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어떤 지식과 생각과 경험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잘 섬길 수가 없습니다. 지식이 많고 능력이 있어도 겸손하지 않으면 열매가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것이 걸림돌도 될 수 있습니다. 겸손이 뭡니까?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것이다. 자기를 나타내는 것은 진정한 겸손이 아니죠. 그래서 나는 감추어지고 내 앞에 주님만 나타내는 것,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도와주셔서 한 것이다. 나는 없는 것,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죽고 내 의가 죽고 내 모든 능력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이것이 바로 겸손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남을 나보다 낫다고 여기면 갈등은 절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내 주장, 내 생각, 내 경험을 자꾸 이야기하고 관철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갈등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은 자아가 죽으라는 것입니다. 너는 이제 없어야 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겸손의 모습을 보이셨습니까? 하늘 보좌를 포기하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향해 들어오실 때에 백마를 타고 온 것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시고 겸손한 모습으로 오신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사도 바울은 어떤 겸손을 보여줬을까요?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신분이 참 좋아요. 베냐민 지파, 왕이 태어난 왕족입니다. 거기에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완벽한 바리새파예요. 거기에 또 학문은 어떨까요? 헬라 시대 유럽의 최고의 명문대학이었던 다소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 스승은 누구냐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에요. 당대 최고의 학문을 가진 스승 밑에서 그는 율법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로마 시민권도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가 사역을 하면서 얼마나 일을 많이 했습니까? 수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시켰습니다. 수많은 능력을 행했습니다. 이만하면 여러분 어디 내놔도 뿔릴 게 없는, 한마디로 말해서 요즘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스펙이 완벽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는 자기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죄인 중에 가장 악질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삭되지 못해 난 자, 팔삭동이다. 8달 만에 난 많은 부족한 사람이다. 만물의 찌꺼기만 또 못하다. 이렇게 자신을 낮췄어요. 얼마든지 자랑할 만합니다. 여러분, 그뿐이 아닙니다. 신약 성경을 13권이나 쓸 만큼 그렇게 학문에도 뛰어나고 성경을 기록한 수많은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유럽을 오늘날 만들었던 장본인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늘 자신을 십자가 뒤에 감추고 심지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얼마나 자랑하고 싶은 게 많았겠어요. 얼마나 교만한 게 하고 싶은 게 많았겠어요. 그때마다 자기를 쳐서 자기를 복종시키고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날마다 낮추는 그러한 싸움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야고보 4장 10절 말씀 보니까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한 해 동안 살아오시면서 여러분 교회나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내가 혹시라도 높아지려고 하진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우리 바울처럼, 우리 주님처럼 날마다 겸손함으로 주님을 섬기고 이웃들을 섬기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바울은 눈물이 많은 사도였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마찬가지 말씀 속에 보니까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31절 말씀을 보면요, 밤낮 쉬지 않고 3년 동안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잘 나가던 시절엔 눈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에도 당연한 것으로 알고 그는 피눈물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나서 그가 자기를 보니까 너무나 초라한 겁니다. 아까 유형적으로 스펙이 얼마나 여러분 교만하고 얼마나 높음을 받을 만한 그러한 스펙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어디 가도 자랑할 만했어요. 그래 눈물이라는 게 없었어요. 우리가요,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바늘로 찔러도 눈물 한 방울 나지 않는 사람이다. 이게 세상적으로는 강하고 좋은 사람일지 모르지만 주님 앞에 섰을 때는 별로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만큼 감성이 없는 사람이다. 가슴이 메마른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머리로 이해하면 눈물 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가슴으로 이해할 때 그는 눈물이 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바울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눈물을 흘렸을까요? 죄 때문에 울었습니다. 회개의 눈물이었습니다. 자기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율법으로 보니까 흠이 없어요. 성경 완벽하게 알죠. 다 지키죠. 그래서 자기는 완벽한 사람으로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자기가 얼마나 초라한 인생인지 그때서 깨닫고 그 옛날에 교만했던 것 때문에 회개하고 죄를 진 것 때문에 회개하는 거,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만나신 분들 제일 먼저 나타난 현상이 무엇일까요? 눈물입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말이 그냥 나오지 않습니까? 눈물이 콧물이 되도록 한 바가지 뽑아내시는 분들, 나는 죄인입니다. 죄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며 막 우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때로는 나의 무지함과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 때문에 주 앞에 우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늘 자신의 죄 때문에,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주님 앞에 고백하고 눈물로 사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사명 때문에 울었어요. 바울이 아시아와 유럽을 선교할 원대한 사명, 예수의 복음을 세상 끝까지 전하는 사명 때문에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명 감당하다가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자기 동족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얼마나 많이 또 굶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힘들어서 운 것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다 보니까 잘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 우는 거지요. 목회를 하면서 얼마나 또 바울을 대적한 자들이 많습니까? 비난도 많이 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목회자에 대해서 말이 참 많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도 교회 교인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대적을 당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글은 뛰어나는데 말이 좀 졸하다. 여러분, 이걸 해석하면요, 지식은 많은데, 그러니까 지식이 최고 대학을 나오고 성경을 13권 기록할 정도면 얼마나 그게 지식이 많습니까? 그런데 설교를 못한다는 거예요. 담임 목사가 설교 못한다고 들을 때마다 얼마나 여러분 고통스러운지 아십니까? 제가 일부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명성교회 김성환 목사님이 시골교회에 부임을 했어요. 전 목회지로 가서 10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얼마나 시달렸는지 설교 못한다고, 설교 못한다고 뺨도 맞고 무시당하고 그러다가 10년 만에 쫓겨났어요. 제발 나 좀 쫓겨나지 않게 해달라고 장로님 다리 바지 붙잡고 사정했다는 거예요. 내가 쫓겨나면 어디 가느냐고, 내 처자식은 어떻게 하느냐고. 그래도 매몰차게 쫓겨났어. 울면서 명일동에 와서 개척을 한 거예요. 그래 여러분, 개척해서 어떻게 개척했어요? 무슨 돈이 있겠어요? 매일 우는 거예요. 울다 보니까 저렇게 큰 교회를 하게 되었는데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아니, 천성적으로 남을 잘 사랑하지 못하는데 예수님처럼 그렇게 사랑을 해달라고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이요. 이 설교도요, 잘하는 사람이 잘하지 아무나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런 얘기가 들리면 목사가 쫓아가서, 응?
어떻게 하겠어요? 무슨 일 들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강단에 엎드려서 우는 거지 뭐. 하나님 앞에 그냥 원통함을 내어놓는 거죠 뭐. 얼마나 힘들겠어요. 눈물이 목에는 눈물. 여러분, 성도 한 명을 구원시킬 때 말이죠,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자녀들, 아내를 구원시킬 때 그냥 됩니까? 눈물 아닙니까? 눈물. 지식으로 지금은 일꾼을 세울 수가 없어요. 예전에는 가르쳐서 일꾼이 되었지만 지금은 다 지식이 있기 때문에 되지 않습니다. 눈물로 일꾼을 세우는 거, 눈물로 그 영혼을 구원을 시키는 거죠. 여러분의 자녀들을 여러분이 훈계하고 좋은 걸로 해서 바르게 세웁니까? 부모님의, 어머니의 밤낮 눈물로 내 자녀들을 세우고 바르게 키우는 것이지. 그래서 눈물을 먹고 자란, 기도의 눈물을 먹고 자란 자녀는 헛된 길로 가지 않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갔다가도 돌아온다고 하잖아. 바울도 역시 교회를 하면서 자기의 부족함 그런 것 때문에 눈물로 기도하고 3년 동안이나 성도들을 눈물로 훈계하며 일꾼으로 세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님의 은혜 때문에 얼마나 눈물을 좀 흘려보셨습니까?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눈물을 흘리셨는지, 아니면 주님의 뜻을 맞추려고 하다가 눈물을 흘리셨는지, 한 영혼을 위해서 얼마나 눈물을 흘리셨는가? 여러분, 눈물이 사람을 만들고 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사도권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눈물을 흘렸어요. 죄인 중에 괴수, 예수를 핍박하던 자기를 불러서 자녀 삼아주시고 사도로 칭해 주시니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너무 감격해서 자기 같은 사람, 죄인 중에 괴수인 자기에게 사도라는 직분을 주시고 복음을 증거하게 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에 감사해서 늘 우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직분자 마찬가지입니다. 목사, 장로, 집사, 권사, 모든 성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직분, 사실 우리가 뭡니까? 벌레만도 못한 지렁이 같은 인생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주셔서 직분 주셔가지고 그 직분을 감당하게 하고 이 다음에 상급 주시려고 감당하도록 그렇게 주신 것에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 한번 한 해를 보내면서 내가 가진 이 직분 잘못해서 죄송해서 주님 앞에 송구스럽고, 또 이거 주셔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일할 수 있도록 헌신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에 감사해서 우는 것이고, 이래도 울고 저래도 우는 거, 그냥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직분 맡겨주셔서 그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려고 주신 직분, 여러분 눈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요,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울었어요. 목회자나 사도, 이제 사도 직분은 없어졌지만 당시에 복음을 전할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먼 곳을 다니면서 배고파요, 방해자들이 있어요, 또 억울하게 감옥도 가요. 그럴 때마다 감옥에서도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우는 겁니다. 혹시 저 성도가 내가 없다고 이단에 넘어가지는 않나, 신앙생활을 그만두는 건 아닌가, 또 한 영혼을 위해서 그 영혼을 세우기 위해서 밤낮으로 얼마나 기도를 하겠어요. 울면서 기도하겠어요. 모든 성도들이 다 견고하게 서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는 겁니다. 눈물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겁니다. 바울은 그렇게 눈물로 사역을 했어요. 세 번째는요, 시험을 잘 참았어요. 오늘 19절 말씀 하반절에 보니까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이 자체가 시험입니다. 신앙생활도 시험입니다. 수없이 시험이 찾아옵니다. 한번 이기고 나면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고 계속 시험은 끝이 없습니다. 어떤 젊은 목회자들이 은퇴한 목사님을 몇 분을 모셔다가 이제 그동안 목회했던 그 노하우를 듣고 싶어서 강의를 들었대요. 이제 그 은퇴 목사님들이 강의가 끝나고 났을 때 젊은 사회자가 질문했답니다. 목사님도 목회를 혹시 하시면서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었습니까? 혹시 그때 어떻게 극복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은퇴 목사님의 대답이 명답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질문하는 목사님 사회자보다 아마 10배는 더 그만두고 싶을 때가 많았을 겁니다. 이 말은요, 목회를 오래 했다는 것이죠. 오래 하다 보면 그만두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참는 거죠. 참는 거. 화날 때도 많이 있고, 그만두고 싶을 때도 많이 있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이 있는 것이 목회입니다. 서러워서 울고, 안타까워서 울고, 화가 나서 울고, 그게 목회예요, 여러분이요. 그런데 여러분 다 참는 거예요. 목회자가 화가 난다고 한마디 하면 그걸로 그날 끝장입니다. 그래서 그냥 참는 거예요. 시험이라는 것은 말이죠, 참는 거예요. 참는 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19절 말씀 보니까 시험을 참고, 시험은 참는 거다. 그냥 참으면 이기는 겁니다. 그 지나갑니다. 지나가면 끝이에요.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할 이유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시험을 주시는 거는 더 강하게 더 좋은 일을 주시려고 이런 어려움이 왔구나, 이 생각하시고 그냥 참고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간에도요, 가정에서 얼마나 많은 시험거리가 생깁니까? 갈등이 얼마나 많습니까? 방송에 나오는 인꾸부부들 보니까 저 사람들은 평생 안 싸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자 아내 이야기를 들으니까 한번 남편하고 살아보라는 거예요. <laughs> 갈등이 참 많습니다. 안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참는 거죠. 한쪽에서 참으면 문제날 것이 없습니다. 참는 것, 시험은 참는 것. 우리 신앙생활에, 인생에 수없이 이 시험거리가 옵니다. 여러분 잘 인내하시고 참음으로 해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요, 사명 앞에 충실했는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걸 여기지 아니하노라. 지금 바울의 나이가 당시에 60이 넘었습니다. 그 당시에 60이면요, 지금의 90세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주 이제 죽음을 얼마 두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놓지 않겠다는 거예요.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사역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얼마 있지 않아서 순교를 당해요. 순교를 당하기 전까지 자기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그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사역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진짜 은퇴는요, 주님 앞에 가는 날, 그날이 우리 은퇴 날입니다. 우리 건강이 있으면, 건강하면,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끝까지 해야 됩니다. 나이가 되었다고 은퇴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더 이상 기력이 없어서 못할 때까지 주의 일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직무는 좀 바뀔 수가 있을지 몰라도 나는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기도하리라. 어떤 분이 하나님의 교회에서 평생을 헌신하고 섬겼습니다. 그러다 이제 연세가 돼서 은퇴를 하고 나니까 이제 직무가 바뀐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분이 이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찾아서 늘 성도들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성전에 와서 낮에도 기도하고 새벽에도 기도해 주는 거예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고 교회 장로님들을 위해서, 권사님들을 위해서, 또 교사들을 위해서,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시험 든 사람을 위해서, 새로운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다 보니까 한 시간이 모자라고 두 시간이 모자라고 그렇게 기도하다가 이제 보니까는 교회가 아주 든든하게 세워졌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다가 기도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어진 사명, 건강할 때, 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하십시다. 그리고 우리가 인생 끝나는 그날까지도 나에게 주어진 이 직분 잘 감당하고, 그리고 주 앞에 사도 바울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해 동안 한번 여러분 주어진 그 직분들을 잘 감당했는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내가 어떻게 이제 또 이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나에게 주신 이 직분 감당하게 해달라고, 열심을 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7절 예에 보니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마지막 날, 인생의 결산 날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부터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후회 없는 인생 마지막 유언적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올해 한 해를 보내시면서 좀 뭐 남는 게 있습니까?
아니면 올해 마이너스이십니까? 후회 없으십니까? 만약에 후회가 있으시다면 내년에는 여러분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열심으로 섬기고 헌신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열정을 다시 한번 불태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심으로 2024년도 이때가 되면 2024년도가 내 생애 최고의 황금, 신앙의 황금기였다. 내 인생의 클라이막스였어. 이런 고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